자, 그럼 이제 서로의 매력을 알아가는 게임이 몇 개 안 남았는데요. 바로 다음 이어서 할 게임 바로 밸런스 게임입니다.
네, 먼저 우리 정주님부터 밸런스 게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생이 절친과 사귄다. 네, 내가 절친의 동생과 사귄다.
내가 절친의 동생과 사귄다. 별로일 것 같아요. 제 친한 친구의 모든 걸 다 알고 있으니까.
한 달에 한 번만 연락하기. 네, 하루에 1000번 연락하기. 오빠 뭐해? 오빠 뭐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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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머리 감았어? 오빠 머리 어떻게 말렸어?
500번은 안 돼요.
안 돼요. 1000번이 안 돼. 1000번 아니 짜증도 있어. 막, 와, 너 오빠 너무 짜증나 막.
1000번, 1000번, 1000번.
알았어요. <laughs> 1000번이라고 합니다.
1000번, 1000번.
네, 짜증까지 받아줄 수 있는 그런 남자네요. 네.
자, 이어서 최현정님의 밸런스 게임 가겠습니다. 내가 더 좋아하는 사람, 나를 더 좋아하는 사람.
네. 나를 더 좋아하는 사람.
바람을 폈어요. 만약에 남친이.
제가, 남자친구가.
근데 남친이 바람 폈습니다. 평생 비밀로 하는 애인 또는 용서를 구하는 애인.
모르는 게 약일 때도 있잖아요. 근데 그걸 아는 순간 관계가 깨질 것 같아요. 그래서 차라리 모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와. 야, 솔직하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다음 윤혜원님 만나보겠습니다.
이혼을 3번 했는데 자식이 없는 애인, 네, 숨겨놓은 자식이 있는 애인.
이혼을 3번 했는데 자식이 없는 애인.
내 팬티 속 동성 손, 네, 동성 팬티 속 내 손.
동성 팬티 속 내 손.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미니님 가도록 하겠습니다. 몸매만 좋은 애인, 얼굴만 좋은 애인.
얼굴만 좋은 애인.
키워드 그대로 말씀드려요. 처음 경험 많은 사람. 하나, 둘, 셋.
저는 좀 숙맥에 좀 순수한 사람이 좋아요.
자, 누굴 만나더라도 코카인으로 숙맥을 만들어 버릴 것 같은, 자, 우리 미니님을 함께 만나봤습니다.
네, 다음은 전용우님과 함께 밸런스 게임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나요?
네.
네, 자식 5명 낳기 대 없이 살기.
자식 5명 낳고 살기.
네. 회사 상사가 애인 대 회사 후배가 애인.
회사 후배가 애인.
이사님. <laughs> 회사 후배가 또 애인인 게 이제 또 이제 상사로서 좋으신.
제가 편하니까요, 그래도.
아, 그쵸.
예.
자, 이제 저는 홍문영님을 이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성 친구와 1박 2일 여행을 허락. 전 애인과 술 마신 거를 허락.
전 애인과 술 마시기.
오, 좋습니다. 마지막, 매일 사랑해라고 말하기 대 6개월에 한 번 사랑해 말하기. 하나, 둘, 셋.
매일 사랑하기.
매일 사랑해라고 말하기를 선택해 주셨는데 이유는요?
저는 연애하면 원래 매일 사랑한다고 해서요.
진짜요?
네.
그럼 남친에게 카메라 보고 사랑해 한번. 하나, 둘, 셋.
아, 지금 없는데 어떻게.
저기 있어요. 저기 남친이 저기 카메라 있습니다.
아,
자, 곧 만날 거니까 저기 보시고 하나, 둘, 셋.
사랑해.
네, 마지막으로 백진님과 함께 밸런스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잡기 대 팔짱 끼기.
팔짱 끼기 하겠습니다.
네. 키스할 때 만세하는 애인. <laughs> 평소에 만세하는 애인.
키스할 때 만세하는 사람으로.
아니, 키스할 때 진짜 분위기 너무 좋은데 <laughs> 만세! 밸런스 게임 이러면 아, 키스가 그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저도 같이 만세를 할게요. <laughs> 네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센스 넘치는 지식백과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바람 피는 걸 알았어요. 알았어. 맞바람 또는 헤어짐. 하나, 둘, 셋. 헤어집니다. 자, 나머지 다 완벽해요. 둘 다. 나머지 다 완벽한데 첫 번째, 속궁합이 안 맞는 애인과 음식 스타일이 안 맞는 애인.
아, 저는 다 잘 먹고 각자 먹으면 돼서 음식 스타일은 상관이 없습니다.
네.
돼요.
와우, 이렇게 분석이 되는군요.
그럼요.
27 더하기 53은?
아, <laughs> 80!
네, 정답이었습니다. 와! 자, 이렇게 해서 즉석 키워드 질문, 네, 여러분께 여쭤봤습니다.
네.
자, 그럼 매력 어필도 받고 중간에 사랑의 작대기도 받고 이젠 결정되는
네. 네. 오, 네.
최종의 선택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과연 오늘 최종 커플이 탄생해서 이 5성급 호텔 식사권을 가져가서 또 무르익은 이 데이트를 할 수 있는 이 커플 탄생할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진중하셔야 됩니다. 나를 어필할 수 있는 최후의 한마디 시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우선 남성분 한 분 한 분 한 분 진심 들어볼 텐데 백진님부터 순서대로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마음을 전달하겠습니다.
저는 뭐 따로 얘기할 건 없고 처음부터 선택했던 그분을 계속 선택을 할 거고 말하신 대로 각오만 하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들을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아.
제가 이제 여기 나와가지고 너무 떨려가지고 이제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한 게 많은데 같이 있을 때 조금 더 이제 매력이 보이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잠깐이 아니라 그 후에도 같이 조금 더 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이 왔는데 와서는 좀 진지하게 생각하고 진행을 임했던 것 같고요. 5성급 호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이번 기회에 꼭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를 알아가는 게 쉽지만은 않은데 해왔었던 모든 것들을 공유하면서 더 진중하고 더 진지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우리 여성 출연진 분들도 최후의 진심 한마디씩 들어보겠습니다.
사실 얘기를 해볼 기회가 많이 없어서 다들 어떤 분인지도 잘 모르겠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도 다 못 보여드린 것 같아요. 가까워지면 제가 얼마나 재밌는 사람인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시간 같이 만들어갈 분 만나고 싶습니다.
우린 오래전부터 어쩔 수 없는 거였어. 우주 속을 홀로 떠돌며 같이 외로워하다가 어느 순간 태양과 달이 겹치게 될 때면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저는 데이트하기 전에 오늘은 어떻게 하면 오빠를 한 번 더 웃게 하지? 라고 생각하면서 나갑니다. 저의 그런 사랑스러움과 노력을 알아봐 줄 수 있는 분이 오늘 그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되게 의외인 사람인 것 같아요. 오히려 지고지순한 사랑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앞으로 못 보여드린 의외의 모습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서로의 진심이 담긴 최후의 한마디였습니다. 오늘 사랑의 스튜디오에서 함께한 이 영상이 아마 여기 계신 8분 마음속에는 가장 잊혀지지 않는 소중한 영화의 한 편이지 않을까.
야.
지금부터 나와 앞으로 함께 꽃길을 걸어나갈, 그리고 두 손 꼭 잡고 나갈 한 분을 최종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스마트폰을 꺼내서 최후의 마지막 내가 커플 되고 싶은 분의 사랑의 짝대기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간 10초 드립니다. 10, 9, 8, 7, 6.
8, 7, 6, 5,
고민한 분도 있고요. 그죠? 선택하신 분도 있습니다.
4, 3, 2, 1.
3, 2, 1. 여기까지입니다. 자, 드디어 최후의 사랑의 짝대기를 공개하는 시간입니다.
<laughs> 네, 설레요.
와, 설레요. 설렙니다.
네.
여러분은 어떻게 예측하고 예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은 맞을까요? 아니면 반전이 있을까요?
네.
그 결과를 지금 바로 전광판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근거리는 4명, 4명의 마음은 잘 전달됐을지. 자, 사랑의 스튜디오 최종입니다. 첫 번째 화살 출발합니다.
자, 백지님은 역시 홍문령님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네.
과연 이에 대한 답이 갈지 안 갈지 지금 바로 갑니다. 문령님의 화살표 출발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커플 탄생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제 커플이니까 먼저 당당히 가서 손 잡고 기다리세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오! 네!
멋있게 내 여자다. 왜 말을 못해?
야.
자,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어떠세요? 직진남의 결과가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났습니다.
네.
네, 어떠세요?
꿈만 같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laughs>
네. 첫 번째 신청곡은 어떤 걸로 하실 건가요?
일단 발매하신 그 노래를 먼저 라이브로 들어보고
와.
와,
싶습니다.
네.
네.
죄송한데 커플 됐는데 좀 손목이라도 좀 잡으면서 얘기할 거 아니 이제 뭐 성인인데. 네, 남자가 하면 남자가 먼저 가야죠. 네. 이게 리얼리티 아니겠습니까?
어떡해.
이 떨리는 현장 생생하게 보고 계시죠? 지금 손 잡았죠? 어떻습니까?
부끄러워요.
자, 앞으로 어떤 남자친구가 될 건지 한번 각오 한마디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항상 웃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남자친구가 되겠습니다.
네, 앞으로 또 어떤 여자친구가 되겠습니까?
네.
직진에 보답하는 직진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두 분이 즐거운 식사할 수 있는 5성급 호텔 식사권 노블레스 수연에서 직접 협찬해 주신 식사권을 전달하겠습니다.
이야. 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두 분 함께 카메라 보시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네.
에스코트 해주시고 돌아오세요.
가지고 계세요?
가지고 계세요. 식사권도 가지고 날도 가져요. 다 가져요. 네.
야, 이게 아까 그 손잡고 했던 그 마지막 그 최후의 진심대로 지금 시나리오가 흘러가는 걸까요?
네. 진심이.
모릅니다. 네?
자, 마지막까지 봐야 되겠죠. 그럼 다음 사랑의 짝대기 출발하겠습니다.
네. 오, 우리 혜원님.
혜원님께서 미니님에게 사랑의 마음이 갔습니다.
네.
자, 미니님의 화살표 바로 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와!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커플 탄생했습니다. 뭐합니까? 빨리 앉아 계세요.
이야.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자, 자, 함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아, 설레는 오늘 첫날 1일인데 내 남친 어디가 좀 가장 매력 있었습니까?
직진하고 한눈 팔지 않는 그런 정성과 마음?
네. 와, 뚝심 있는 남자.
멋있어요. 뚝심 있음.
아까 코카인 댄스를 직접 했잖아요.
네.
앞으로 코카인이 아니고 많은 본인만의 사랑의 마력으로 더욱더 흠뻑 빠지게 할 수 있죠?
이제 이분을 위한 코카인만.
와! <laughs> 자, 아까 또 많은 사업도 하시는데 밤마다 맛있는 술 만들어 줄 자신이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아, 네. 직업이니까는요.
야, 이젠 한 사람만을 위한 직업 맞습니까?
야, 행복하겠다.
그 직업이 남자친구입니다.
아, 예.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아이고.
좋습니다. 5성급 호텔 식사권 전달하겠습니다. 자, 두 분 축하드리고요.
네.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네.
자, 다음 사랑의 작대기가 어디로 향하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보시죠. 네, 우리 전영우님.
전용호님께서 최윤정님께 작대기가 갔습니다.
네.
자, 큐피드 화살을 윤정 씨가 응수할지 다른 데로 갈지 바로 보여주세요. 어!
잠시만요.
잠시, 아, 사실 저희가 반전의 반전 원했지만 이거 원한 거 아닌데 전용호님께 우선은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센스 필요 없어. 버려 버려.
아니, 버려요?
<laughs> 자, 센스 필요 없어.
센스 다 필요 없어요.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아니, 어떤 마음으로 화살표를 전달했습니까?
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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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렇게 직접 대면을 했잖아요.
네. 네.
가장 이제 느낌 있는 분한테 한번 이렇게 해보았어요.
아마 마음이 잘 전달됐는데 한 99%가 됐나 봐요. 에, 조금 내 스스로 아, 이걸 좀 더 어필했으면 내가 성사가 됐겠다라는 부분이 혹시 있으실까요?
적극적으로 나갔으면 되지 않았을까.
아, 네.
이도 저도 아닌 딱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서 짧게 보여주기에는 뭔가 아쉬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네. 자, 하지만 나의 사랑의 도전은 멈추지 않죠?
당연하죠.
어디선가 만날 내 여자친구를 위해서 달려갑니까?
딱 기다리세요.
딱 기다려. 분명히 거기에 있습니다.
야.
저희가 노블레스 수인 2탄을 마련해야 되겠네요. 자, 화살표가 갔다가 안 왔습니다. 자, 어떤 마음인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네.
진짜 짧은 시간 안에 제 짝꿍을 찾기에는 저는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포기했지만 용호님과는 제가 친한 오빠 동생 또는 그런 인연으로 조금 더 센스 버리신 거네요, 지금.
네. <laughs>
<laughs> 네, 그렇게 하고 저에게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뭐 또 만나다 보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니까요.
네.
아니, 또 좋은 오빠라고 얘기했습니다. 우선 오빠 단어가 좋지 않나요? 자, 한번 불러주실래요?
오빠!
어? 좋아한다. 좋아한다. 아이, 좋아한다, 씨.
다시 센스 붙여주세요.
붙여, 붙여.
자, 붙여, 붙여, 붙여. 자, 지금 네. 자, 이렇게 두 분의 또 아쉽지만 또 살짝 설렘주의보를 주는 그런 작대기 만나봤습니다.
네.
야, 이런 반전이 있네요.
반전인데 또 나쁘지 않은 결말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요.
네.
카메라 감독님, 턱 올리세요.
네.
놀래가지고 계속 입 열고 있어요. 제작진도 진짜 이거 리얼입니다. 자, 그럼 이젠 다음 짝대기가 정주님인데 과연 정조준 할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
네. 네. 이야, 네.
직접 멘트 해주실래요? 나의 큐피트 출발해주세요.
나의 큐피트 출발!
출발! 아! 이경선님을 향해 화살이 갔습니다. 자, 아까 진심도 전했는데 어떻게 될 수 있을지.
경선님의 화살은 과연 정주님께 향했을지 결과 보여주세요. 네.
갔습니다! 자, 뭡니까? 화살 쏘면서 모셔가야죠.
화살이 남았나?
남았다. 한 발 남았다. 하나 남았다. 정조준 간다.
빵!
모셔오겠습니다. 네.
네. 아.
아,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자, 우리 지금 엄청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소감 한번.
네.
네.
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
죄송한데 여자친구 손을 안 잡네요. 이건 딴따 동시 입장인데. 아, 멀리 보는군요. 역시 정조준.
예.
네. 가고 싶었던 여행지 있어요? 남친 생기면 나 여기 여행 가고 싶었다.
제주도 가서 프리다이빙 하고 싶어요.
오.
아, 이왕이면은 하와이로 가시죠.
가고 싶었다.
야! 이게 그냥 한 게 아니군요. 멀리 보는군요. 신혼여행은 하와이.
역시 노블레스 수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이젠 제가 두 분 함께 즐거운 만찬 드시라고 식사권 전달해 드리고요.
네.
카메라 보시고요. 하나, 둘, 셋.
얍.
자, 이렇게 가슴 설레고 심쿵주의보가 가득했던 사랑의 스튜디오. 오늘 무려 한 커플도 아니고요.
세 커플이 탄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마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막 콩닥콩닥 뛰면서 함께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보셨을 텐데 거리두기가 이제 완화가 되면서 마음의 거리를 가깝게 했던 그런 아주 특별한 의미 있는 날을 만들어준 또 노블레스 수연 모든 또 팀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항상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사랑에 벚꽃 피는 그런 나날들을 우리 모두가 함께 응원할 테니까 여러분도 노블레스 수연과 함께 아름다운 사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커플 되신 분들 긴장 늦추면 안 됩니다. 왜냐? 한 달 뒤에 잘 사귀고 있나 찾아갈 수 있으니까 끝까지 긴장 늦추지 마시고 서로 배려하면서 오늘 마음 설렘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가 즉석 애드립으로 어떤 이름이든지 뭐 10글자든지 삼행시를 잘합니다. 주제 주시면 제가 이 8분을 띄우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뭘로 좀 해볼까요?
우라 한번 띄우세요. 다 같이 시작!
No.
No라고 말할 때 yes로 말하는 청춘 남녀가 있습니다.
블.
블링 블링한 여성분들과 멋진 남자들이 만나고 있죠.
레.
레알 리얼리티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
스릴 넘치는 사랑의 스토리 현장에 여러분 함께 보고 계시죠?
수.
수많은 분들 중에서 가장 핫한 8분을 모시고 있습니다.
현.
현재보다 미래가 기대가 되는 8명 주목해주세요.
뿌이 뿌이 뿌이.
자, 그럼 노블레스 수영과 함께 사랑하세요.
네. 사랑하세요.
안녕.
안녕.